그다음에 이제 요번 쟁점은 주제는 부관이에요, 부관. 교재 백오십 페이지에 행시 사십오의 기출문제인데 우리 시험은 아니지만 부관을 다 종합적으로 인정할 수 있는 문제예요. 어쨌든 보면 얘는 이제 처, 처음부터 보죠. 을시장은 도심도로에서 무질서한 상행위를 근절시키기 위해서 무허가 노점상을 전면 금지함과 동시에 예외적으로 몇 개소를 지정해서 신청자를 상대로 노점시설 사용허가. 우리가 이제 길 가다 보면 담배 팔고 음료수 파는 깡통 있죠, 깡통. 그게 도로 위에서 도로의 특정 부분을 사용하게 해주는 거예요. 도로의 특정 부분을. 도로를 규율하는 행정법이 도로법인데, 도로법이 달성하는 공익이 뭐냐면 도로의 원활한 통행이에요, 통행. 도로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 근데 원활한 통행을 지금 노점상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 방해하고 있잖아요. 방해하고 있으니까 이걸 효율적으로 다루기 위해서 도로 사용 허가를 해주는 거야. 도로 사용 허가. 이름은 사용 허가이지만 그 해당 부분, 열 평이면, 아니, 다섯 평이면 다섯 평 이런 부분을 독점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설정해 주는 거예요. 권한을 설정해 주는 걸 뭐라고 하지? 특허예요, 특허. 이름은 도로 점용 허가이지만 얘는 특허라고, 특허. 특허는 통상 재량행위예요, 재량행위. 허가는 통상 기속행위고. 그래서 이게 특허이고 재량행위, 재량, 특허이고 재량행위 해주기로 했는데 갑이 신청해서 갑에게 도로점용 허가를 해 주었다. 그럼 도로점용 허가 갑에게 해주면 갑에게는 수익적이란 말이에요. 수익적. 그럼 갑은 불복해요, 안 해요? 얘가 위법하더라도 불복 안 하는 거야. 이게 주된 행정이에요. 주된 행정이. 이건 수익적이기 때문에 불복을 안 한단 말이야. 주종관계라고 하는데 종, 종된 규율이 부관이야, 부관. 그 부관들이 양가로 일, 이, 삼, 사, 오 이런 게 부관이에요, 부관. 양가로 일 번, 행정청은 공익상 필요에 의해서 언제든지 노점시설 사용허가를 철회할 수 있다. 철회. 여기 나중에 사후에 공익상 필요에 의해서니까 취소해요, 철회해요? 철회. 사용허가를 철회할 수 있다. 이런 걸 철회권 유보라고 그래. 철회권 유보. 철회권을 붙여놓는 거야. 양가로 이 번에 노점시설 영업을 타인에게 양도할 때에는 시장의 인가를 얻을 의무를 부과하는, 얻을 의무. 이 인가를 얻을 의무를 부과한 거를 부담이라고 그래. 부담. 부담.
양가로 삼 번에 세금, 공과금 이외에 영업소득이 백만 원이면 이십 퍼센트, 예컨대 이십만 원을 시에 납부해서 도로정비 목적으로 사용하도록 한다라는 말은 납부할 의무를 부과시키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부담이에요. 부담. 양가로 이나 양가로 삼 번은 법적 관점에서는 똑같은 거야. 양가로 이도 부담, 양가로 삼도 부담. 근데 여기 이십 퍼센트는 너무 많아요, 적어요? 너무 많잖아요. 쎄 빠지게 벌어서 이십만 원씩 내봐. 백만 원에서 이십만 원씩 내면 환장하잖아. 너무 많다? 일반 원칙 두 개 배웠어. 두 개 배운 거 하나가 뭐죠? 갑에게는 일월 정지 날리고 왜 나한테는 이월 정지 날리고 지랄이야, 이거 뭐예요? 자기구속의 원칙 위반이라고. 또 하나는 비례 원칙이죠. 그 사안은 아니지만 너무 센 처분이다. 나는 법 위반은 작은데 너무 센 처분이다. 그러면 적필, 필요, 최소침해 원칙 위반으로서 위법하다. 그래서 이 부분 이십 퍼센트는 비례 원칙 위반을 나타내는 거예요. 비례 원칙 위반하면 위법이야, 적법이야? 위법. 비례 원칙 위반, 위법. 비례 원칙 위반 여부는 요건 심리예요, 본안 심리예요? 본안 심리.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수익적 행정행위는 놔두고 침익적 영향을 미치는 부관만을 취소시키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 이십 퍼센트는 본안 심리란 말이에요. 본안 심리. 양가로 사 번 계약기간은 몇 년으로 한다? 일 년. 그런데 빵빵년 이월 일일 날 사용허가를 해줬어. 그럼 일 년이면 빵 일 년 이월 일일 날 끝난다. 끝난다. 이렇게 주된 행정행위가 나중에 일 년이 지나면 소멸하는 거. 근데 일 년 도래는 확실해요, 불확실해요? 확실하잖아. 이런 확실한 사실에 의존케 하는 거를 종기라고 그래. 종기. 효력의 소멸을 확실한 사실에 의존케 하면 종기. 일 년 있다가 도로점용 허가 발생한다. 그럼 일 년 도래는 확실한데 발생을 의존케 하면 시기. 이 종기와 시기를 합쳐서 기한이라고 해요. 기한. 하여튼 얘는 종기예요, 종기. 양가로 오 번에 위사항을 위반할 때는 나중에 언제든지, 나중에 위반하면, 나중에 위반하면 이런 뜻이잖아요. 나중에 위반하면 언제든지 취소할 수 있다. 이거 취소라고 돼 있지만 취소예요, 철회예요? 철회. 그러니까 양가로 일 번하고 똑같은 거야. 철회권 유보. 철회권 유보. 이런 내용의 조건이라고 돼 있지만 이게 조건인지 아니면 부담인지는 그 내용에 의해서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통상은 조건이라고 하고 어쨌든 부과했다. 이런 게 종된 규율을 부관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양가로 일 번부터 양가로 오 번까지를 전부 부관. 부관. 부관은 갑에게 수익적이에요, 침익적이에요?
침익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질문, 이의 갑은 위 조건, 즉 부관의 내용이 너무 과중하다, 너무 과중하다 무슨 원칙이겠어요? 비례원칙 위반, 필요 최소 침해 원칙 위반. 그러니까 아까 이십 퍼센트나 너무 과중하다나 똑같은 비례원칙 위반 내용이에요. 즉 위법하다고 생각하며, 위법해야 이제 구제를 가는 것이니까. 부관이 위법하다고 생각하거나 주장하면서 소송으로 다투려고 하는 거겠죠. 구제 가려고 한다. 질문. 그 소송 방법과 승소 가능성. 승소한다는 말은 무슨 판결을 받는 거죠? 인용 판결. 지금 주된 행위가 노점시설 사용 허가, 얘가 이제 특허인데, 이게 할 수 있다는 통상 재량행위예요. 이게 주된 행정이야, 주된 행정이에요. 근데 얘는 수익적이라서 갑은 얘만 발령됐으면 불복 안 해요. 굳이 안 간단 말이야. 여기 붙는 종된 규율을 뭐라고 한다고? 부관이라고 한다, 부관. 근데 얘는 수익적이에요, 침익적이에요? 침익적이란 말이야. 그래서 갑은 요 부관만 없애버리고 싶은 거야. 그게 갑의 목적이야. 갑은 요 부관만을 다투고자 한다. 그 중에 중요 부관이 음, 양가로 삼 번에 갑에게 이십 퍼센트 납부 의무를 부과한다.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부담이라고 한다. 부담. 그 다음에 양가로 사 번에 요 허가의 소멸을 장래 도래가 확실한 일 년에 의존케 한다. 일 년에 의존케. 일 년이 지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허가 소멸한 거예요. 소멸. 일 년이 지나면 빵 일 년 이월 일일이 되면 허가가 소멸한다. 종친다면 종, 종친다. 이런 기한을 뭐라고 한다고? 종기라고 한다. 종기. 그래서 양가로 삼 번은 부담, 양가로 사 번은 종기. 나머지도 있지만. 그래서 이 부관만을 없애고 싶어 하니까 얘가 이제 위법할 때 구제가요? 적법할 때 구제가요? 위법하다고 생각 주장하면서 구제 가는 거예요, 이거. 지금 위법하다고 갑이 생각하고 있는 게 뭐죠? 이십 퍼센트. 너무 과중하다. 무슨 원칙 위반? 비례 원칙 위반. 성문법이에요, 불문법이에요? 불문법에 위반해서 위법하다. 또 하나 불문법은 양가로 삼 번에 이십 퍼센트 말고 도로정비 목적으로 사용하고자, 사용하도록 한다. 이십 퍼센트, 이십만 원 걷어갖고 그 돈으로 뭐 하는 거예요? 도로정비 목적으로 하려고 한다. 근데 처음에 노점시설 사용허가의 목적이 무엇이었, 무엇이었었죠? 첫 번째 줄에?
도심에서의 무질서한 상해의 근절하는 게, 하는 게 이 사용허가의 목적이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주된 행위로 달성하려는 목적과 돈을 걷어서 이 돈을 어디에 쓰는 거예요? 도로정비 목적에 쓰려고 한단 말이야. 그럼 서로 관련이 있는 부관이에요? 관련이 없는 부관이에요? 무질서 상해를 근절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가 돈 걷어서 도로정비 목적에 쓰는 거란 말이야. 그 관련이 있는 부관이죠. 관련이 있는 부관. 관련이 있는 부관은 정당하게 결부시킨 거예요. 정당. 근데 만약에 관련이 없는 부관을 붙였어. 이 돈으로 뭐 노숙자들을 돕는다. 이러면 관련이 있는 부관이야? 관련이 없는 부관이야? 관련이 없는 부관을 붙이는 거는 부당결부라고. 부당결부. 부당결부는 허용되겠어요? 금지되겠어요? 금지. 그 원칙이 부당결부 금지 원칙이에요. 부당결부 금지 원칙. 근데 얘는 관련이 있는 부관이니까 정당결부예요? 부당결부예요? 정당결부니까 부당결부 금지 원칙 기니까 부결금 위반이에요? 위반하지 않은 것이에요. 위반하지 않는 것이지. 그래도 따져줘야 되는 거야. 본안에서. 얘는 부결금을 따지는 거예요. 부결금. 다만 부결금 원칙에 위반하지 않는 적법한 부관이다. 이렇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 돈을 도로정비 목적으로 사용하고자 한다. 이 부분은 부결금 원칙 위반 여부를 검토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위법이라고 주장하면서 이제 구제를 간다. 근데 갑은 목적이 부관만을 취소시키고 싶어하는 것이니까 부관에 대한 이제 취소송을 제기했을 때 맨 처음에 무슨 심리하죠? 소송 요건 심리를 하자고. 지금까지 배운 거 응용이에요. 소송 요건 심리. 지금 갑은 갑이 취소시키려고 하는 대상이 뭐예요? 대상이. 요 부관이잖아요. 부관. 그러니까 소송 요건 두 문자가 뭐예요? 대, 원, 소, 전, 기 등이 있는데 대상 적격에 쓸 내용이 뭐야? 취소송의 대상이 되려면 무엇에 해당해야 되죠? 처분. 처분. 그래서 사안의 부관의 처분 여부. 이걸 써주는 게 대상적격에 써줄 내용이에요. 다시 취소송의 대상이 되려면 무엇에 해당해야 돼? 처분에 해당해야 돼. 처분. 이런, 이런 부관들이 처분에 해당하는지를 검토하는 거예요. 왜냐 학설 대립이 있는데 판례는 부담은 상대방의 의무를 부과하죠. 의무. 이십 퍼센트 낼 돈, 낼 의무. 우리가 배웠어. 의무를 부과하는 행정행위를 뭐라고 그래? 하명. 하명. 얘는 과징금 부과하고 똑같은 거예요. 세금 부과하고 똑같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부담은, 부담은 하명이기 때문에 처분이다 아니다? 처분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일 년은 우리가 배우는 행위, 하명, 허가, 특허, 취소, 철회 아무 것에 해당하지 않아요. 그러면 처분이에요, 아니에요? 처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 일 년 종기 이런 거를 기타 부관이라고 하면, 부담 이에 기타 부관이라고 한다면 얘는 처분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어요? 이게 다수설 판례 입장이야. 다수설 판례 입장. 근데 이제 다른 견해들은 기타 부관도, 기타 부관도 다툴 수 있다. 이런 견해도 있어요. 그건 나중에 하고. 논리 흐름만 보는 거야, 논리 흐름만. 그래서 원래는 처분 여부만 써주는 건데, 이 경우에는 이제 소송 방법이라는 걸 또 써줘요. 처분 여부와 소송 형태. 갑은 주된 행위는 취소시키고 싶어 해요. 얘는 놔두고 싶어 해요. 놔두고 싶어 하고, 여기 부관은 취소시키고 싶어 하잖아요. 그러니까 부관, 부담만을, 부담만을 딱 떼어내서 취소해 주세요 라는 거를 진정 일부 취소송이라고 해요. 진정 일부 취소송. 근데 전체를 다투면서, 전체를 다투면서 형식은 전체를 취소송의 대상으로 하면서 실질, 실질 내용이 부관만 취소해 주세요 라고 하면 얘는 부진정이라고 해요. 부진정. 그리고 소송 형태는 다수를 얘기할 때 부담은 하명이니까 얘만 따로 딱 떼어내서 대상으로 삼을 수 있는 소송 형태가 뭐예요? 진정, 일부 취소송. 전체를 대상으로 하면서 얘, 얘만 취소해 주세요 하면 뭐야? 부진정, 일부 취소. 다수를 하면 둘 다 가능한 거야. 하여튼 이런 흐름이에요. 그러니까 소송 요건 이제 나, 안 나와 있으니까 나머지 충족한다면 그 다음에 무슨 심리하죠? 본안 심리. 본안 심리 뭐라고 적죠? 부관의, 부관이 만약에 처분이라면 부관의 위법성 검토죠. 위법성 여부. 사안의 이제 부담의 위법성 여부. 종기의 위법성 여부. 여기 다른 설에 의하면 종기도 취소시켜 달라고 할 수 있으니까. 부관의 위법성 여부. 자, 위법성, 본안 심리를 하는 방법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성법 위반의 관점이냐, 불문법 일반원칙 위반의 관점이냐. 이게 가장 많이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부관의 경우에는 얘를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가, 내, 시 관점에서 또 살핀다. 별도의 위법성 검토 방법이에요. 부관의 가능성, 부관의 내, 내용상 한계, 위반하면 위법하다. 시적 한계를 위반하면 위법하다인데, 쉬운 것부터 하면 시적 한계는 부관을 지금은 처음부터 가, 처음에 주댕이를 하면서 같이 부관을 붙였지만 처음에 이월 일일 날 부관을 붙여놓고 시월 일일 날 나중에, 아니, 처음에 주댕이를 해놓고 나중에 사후에 부관을 붙이게 되는 경우, 그거를 시적 한계라고 해요. 시적 한계. 시적 한계는 사후 부관을 말하는 거예요. 사후 부관. 사안은 사후 부관이에요? 아니에요? 사안은 사후 부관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이제 안 써주게 되는 거지. 다만 제 교재는 해설서라서 써놓은 거예요. 가, 가능성과 이제 내용상의 한계가 있는데, 가능성은 기속행위와 재량행위로 나누어서 기속행위에는 법적 근거 없이 부관을 붙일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건축허가는 허가해야 한다이기 때문에 강남구청장이 허가하면서 야, 주차장 하나씩 만들어, 이런 부관을 붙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완벽한 완전한 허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기속행위의 경우에 부관을 붙이면 얘는 무효야, 무효. 무효. 따라서 이제 기속행위에 부관을 붙일 수 있느냐, 이게 쟁점인데, 사안은 특허니까 무슨 행위예요? 재량행위. 재량행위는 별도의 근거 조문이 없어도 재량권이 있기 때문에 부관을 붙일 수 있어요. 행정청이. 그래서 요, 요, 요거는 이제 기속행위에 대해서 문제가 되는 것이니까 사안은 재량행위니까 요건 큰 쟁점은 아니에요. 이제 사안의 핵심은 요 내용상의 한계, 내용상의 한계. 내용상의 한계가 두 문자가 법, 일, 목, 이가 있는데 성문법 위반, 일반원칙 위반, 목적 위반, 이행 가능성 이런 걸 살피는 건데 사안에는 일반원칙 위반이 있죠? 일반원칙 위반. 무슨 원칙 위반? 비례원칙 위반 여부 검토. 비례원칙에 위반돼서 위법하다. 그 다음에 도로정비 목적으로 돈을 쓴다. 이거는 부당결부 금지 원칙 위반 여부 검토. 근데 관련이 있는 부관이니까 여기는 위반되지 않는다. 근데 이제 위법성은 비례원칙 위반으로 위법이 도출된 거예요. 본안심리 끝났죠? 본안심리의 결과 무슨 원칙에 위반돼서 위법이야? 비례원칙에 위반돼서 위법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부관이 처분이라면, 이 부담이 처분이 위법하다면 청구가 이유 있으므로 무슨 판결을 해야 되죠? 원고의 주장대로 처분이 위법하다면 청구가 이유 있으므로 무슨 판결을 해야 돼? 인용 판결. 근데 위법은 전부 위법의 경우가 있고 일부 위법의 경우가 있어요. 예컨대 세금 천만 원 전부가 위법하다. 이거, 이거를 전부 없애버린 게 취소 판결이에요. 취소 판결.
근데 세율을 잘못 계산한 여기 사백 부분만 위법하다. 그럼 육백은 위법이에요, 적법이에요? 적법이거든. 여긴 적법이니까 위법한 사백 부분만 분리가 가능하면 요 사백 부분만 위법이니까 이걸 일부 위법이라고. 일부 위법. 여기는 전부 위법. 일부 위법일 때에는 요것만 취소해. 요것만 취소하는 거를 일부 취소 판결이라고 한단 말이야. 이거 같은 말이 사백을 취소하면 천이 얼마로 바뀌죠? 육백으로 바뀌어요. 육백으로. 그래서 얘는 변경 판결이라고도 해요. 하여튼. 근데 이걸 응용하면 지금 갑은 주된 행정행위는 놔두고, 주된 행정행위는 놔두고, 놔두고, 얘는 놔두고, 요 부관만 위법해서 취소시키고 싶은 거잖아요. 그럼 전부 취소해요? 일부 취소해요? 일부 취소. 할 수 있느냐? 이게 쟁점이에요. 일부 취소할 수 있느냐? 그게 마지막 로마자 사 번이에요. 로마자 사 번. 부관만을, 요 부관만을 일부 취소하는 판결이 가능하냐? 근데 그 기준이, 기준이 위법 부분과 적법 부분의 분리가 가능한 거. 분리가 가능한 거. 여기 사백 위법, 육백 적법 분리가 가능하단 말이에요. 분리 가능하다는 말이 부관의 경우에는 어떻게 쓰냐면 부관이 중요 부분일 때 분리 가능하겠어요? 중요 부분이 아닐 때 분리 가능하겠어요? 중요 부분이 아닐 때. 그래서 분리 가능하단 말은 부관이 요 주대 행정의 발령의 중요 부분이 아니라면, 아니라면 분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일부 취소가 가능하다라는 절충설이 판례 입장이에요. 절충설. 만약에 부관이 중요 부분이라면, 중요 부분이라면 주된 행정행위와 분리가 가능하지 않아요. 그래서 얘만은 취소할 수 없어요. 부관이 중요 부분이면 분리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중요 부분이 아니라서 일부 취소는 할 수 없고 이 전부를 취소해야 돼요. 전부를. 그래서 이제 뭐 말은 많이 했는데 큰 흐름은 요건심리, 본안심리까지는 그동안 배운 거예요. 하나 더 추가되는 게 뭐지? 무슨 판결? 일부 취소 판결 가능하냐. 여기 하나가 추가되는 거야. 논리는 요건심리, 본안심리 여기까지는 그동안 배운 것이고 하나 더 추가된 것은 일부 취소 판결 가능성을 따지는 거예요. 왜? 무엇만 취소하고 싶으니까? 부관만 취소하고 싶으니까. 전부를 취소하는 판결을 받고 싶은 거예요? 부관만 취소하는 판결을 받고 싶은 거예요? 부관만 취소하는 판결. 그래서 하나 추가되는 게 여기, 여기.